안녕하세요. 카데이터입니다. 저희는 이렇게 네이버 카페 기반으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카페 주소는 제가 고정 댓글로 남겨놓을 테니까 오셔서 보시면 이런 정보들 보시고 이제 구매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벤츠 A사 재고 리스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벤츠는 재고 리스트를 좀 공개를 안 하기 때문에 저희 <laughs> 같은 입장에서는 조금 이제 짜증나죠. 그러니까 BMW 같은 경우는 그러지 않는데 벤츠 같은 경우는 이런 이제 그거 올리는 것 자체를 굉장히 싫어하기 때문에 일부밖에 못 보여드린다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이런 점 좀 참고를 해주시고, 그래서 지금 보시는 재고는 극히 일부분이라는 거 참고를 해주시고, 벤츠 같은 경우는 지금 저희 제휴사가 7군데 제휴사가 있는데 그 중에서 그 재고 리스트를 보여드릴 수 있는 데가 두 군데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제한적이다. 그래서 재고가 이거밖에 없어라고 하실 수 있는데 이거보다 실제로는 훨씬 더 많은 재고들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문의를 주시면 됩니다. 벤츠 지금 12월 달에 이제 그 프로모션이 조금 좋아진 차종들이 몇 개 있죠. 그러니까 전기차 EQ 시리즈들이 좋고요. 그 다음에 S클래스들이 프로모션이 조금 더 좋아졌습니다. 근데 프로모션도 프로모션인데 추가적인 조건이 더 좋아졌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근데 추가적인 조건은 딜러사마다 다르기 때문에 조금씩 자세히 알아보셔야 되고, 딜러사마다 조금씩 다르지만 보증을 연장해주는 이제 구매 혜택이 있는 데가 있고, 그 다음에 무이자 혜택을 주는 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기차 위주로 무이자 혜택 주는 데가 있고, S클래스 같은 경우는 저금리 상품도 있지만 이제 그 법인 플릿도 있고, 그리고 보증 연장 지금 하고 있는 차종들이 몇 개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딜러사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저희가 그때그때 안내를 해드려야 됩니다. 그런 점이 조금 있고, 일단 12월 달에 그런 이제 추가적인 조건이 있어서 E클래스는 근데 E클래스를 좀 많이 아직도 찾으시는데 E클래스는 이제 거의 끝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거의 아방가르드나 AMG 라인 이 정도만 조금 남아있고 거의 다 끝났다고 보시고, 근데 지금 할인이 좋은 게 GLE, S클래스 그리고 전기차 위주 얘네들이 조금 좋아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벤츠가 딜러사가 8군데, 여기 있는 8군데 나와 있는데 제휴사 이렇게 통해서 저희가 이제 안내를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재고 확인도 할 수 있고 프로모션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저금리 프로모션 같은 경우도 특정 차종 그리고 어떤 조건일 때만 이런 그런 그게 있기 때문에 이게 또 딜러사마다 다르기 때문에 그때그때 저희가 알아봐 드려야 됩니다. 그리고 이게 만약에 9월 달에도 이런 걸 했었잖아요. 9월 달에도 벤츠 E클래스로 해서 보증 연장을 해주는 딜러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쪽으로 많이들 출고를 하셨고, 근데 이게 그 딜러사로 그런 좋은 조건이 있다고 해서 그냥 뭐 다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뭐 어쨌든 재고가 있어야 출고가 되는데, 그러니까 9월 달 조건은 9월 달에 출고를 해야지 그 혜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12월 달에 지금 무이자 혜택이 있고 보증 연장 프로그램이 있어도 12월 달에 출고 안 하면 그 혜택을 못 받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재고가 있으면서 그 혜택을 적용받을 수 있는 딜러사가 어딘지 이런 걸 알아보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알아보실 때 이게 차종마다 또 다르고 하기 때문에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이렇게 딜러사별로 비교를 해서 안내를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이런 캐피탈들도 굉장히 많은데 벤츠 같은 경우는 제휴 캐피탈을 무조건 써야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뭐 저금리라든지 무이자라든지 어떤 혜택 같은 경우는 보통은 이제 벤츠 파이낸셜에서 하는 경우가 많고, 근데 무조건 벤츠 파이낸셜이 그런 혜택을 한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특정 차종만 되고 특정 조건만 되기 때문에 그 조건에 어차피 해당이 안 된다면 이런 타사 캐피탈도 잘 알아보셔야 되고, 이런 캐피탈에 따라서 금리가 많이 다르기 때문에 뭐 할인을 뭐 500만 원, 뭐 100만 원, 200만 원 더 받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금리에서 많이 차이가 나게 되면 할인 많이 받아봤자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실수하지 않도록 반드시 비교를 해보셔야 되고, 근데 특정 딜러사의 딜러분들과 상담을 할 때 조금 주의하셔야 될 게 이제 그 자사 캐피탈, 그러니까 벤츠 파이낸셜만 추천하거나 이렇게 되면은 다른 캐피탈을 비교해 못 해볼 수도 있으니까요. 반드시 비교를 해보시고 저렴한 대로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당연히 이런 캐피탈을 다 취급을 하기 때문에 캐피탈도 전부 다 비교를 해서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신 다음에 차종과 연락처만 남겨주시면 저희 담당자분께서 연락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